Out of. 화가 나서, 그냥 궁금해서, 존중해서, 순수한 마음에서, 걱정해서 이 모든 것들을 그냥 하나의 표현으로, 각각의 표현으로 또 외우고 또 외우고 너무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자, 여기 한번 보셔요. 원어민들이 어떻게 out of란 말을 가지고서 자기 하고 싶은 말을 정말 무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만들어낼 수 있는지 매일매일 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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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때까지 원어민이 만들어낸 말들을 외우고 사는 게 아니고 내가 그냥 만들어낼 수 있는 그쪽으로 가자는 얘기입니다. 기본 훈련부터 깔고 갑니다. 예, 한 공장 노동자가 재활용 공장의 기계에서 재활용 판지를, 판지 상자를 꺼냅니다. 자, 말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주인공부터 갑니다. A factory worker. 한 공장 노동자가, 동작이 뭐예요? 당겨내잖아요. Pulls. 그죠? 당겨내는 게 뭔가 봤더니 waste cardboard boxes. 그죠? 이에 폐, 폐, 그죠? 이에 폐지로 된, 그죠? 그 박스들이죠. 그죠? 이에. 자, 그것이 뭡니까? Out of. 빠져나왔는데 그 빠져나온 곳이 어딘가 봤더니 이 out of를 기호를 제가 이렇게 그려봤어요. 빠져나왔는데 여러분 잡아당기니까 이, 그죠? 종이 이 큰 빳빳한 박스로 이 이죠? 판지로 만들어 놓은 이 박스가, 그죠? 상자들을 끄집어내는 거잖아요. 그죠? 끄집어내니까 빠져나오고 그 빠져나온 곳이 a machine, 하나의 기계인데 장소가 어딘가 봤더니 at 재활용 공장이더라. Recycling factory가 되겠죠. 어때요, 여러분? 이 out of가 a machine 때문에 나왔어요. 순서대로 한 공장 노동자가 당겨냈지요? 그죠? 끌어냈지요? 그죠? 버려버린 폐, 그죠? 예, 종이 상자들을 빠져나온 곳이 어딘가 하면 한 기계고 그 장소가 재활용 공장이더라. 영어가 말하는 순서대로, 원어민이 생각하는 순서대로 여러분의 머리를 맞추란 얘기입니다. 그죠? 자, a factory worker pulls waste cardboard boxes out of. 뭐예요? 봤더니 빠져나온 것이 a machine이고 장소가 바로 재활용 공장이더라. 가 되는 거지요. 자, 계속 갑니다. 자, 그럼 out of의 기본적인 이미지 배우셨죠? 뭐뭐로부터가 아니고 빠져나오는 것이 먼저예요. 빠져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는데 빠져나온 곳이 어디더라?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 금붕어가 행동을 했는데 지금 먼저 나왔잖아요. 나온 게 먼저잖아요. 나온데, 나왔는데 빠져나온 곳이 어항이더라가 되어야겠지요. 요 순서. 자, 그럴 때 빠져나온 것이 마음이 되고 생각이 될 때 어떤 많은 다양한 말들이 만들어지는지를 확인해 보자고요. 자, 화가 나서 돌을 던졌다. 화가 나서 물을 던졌다. 자, 영작. 화가 나서 물을 던졌다. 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 뭐예요? 주인공에서 움직이는 순서대로 그녀가 먼저 던졌겠지요, 물을요. 그녀가 던졌어요, 물을. 그죠? 그랬을 때 이러한 행동이 나왔는데, 이 전체 행동이 나왔는데 그 나온 출처가 바로 anger, 화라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 순서가 정말 놀랍지 않아요? 그죠? 예, 다시 한번 가보십시다. She, 그녀가 던졌어요. Threw, 그죠? Water, 물을요. 이 전체 행동이 out of, 나왔는데 빠져나온 그것이 바로 anger, 화였다는 거예요. 야, 요 기호 그대로 행동이 빠져나온 것이 마음과 생각이라는 거죠. 예. 와, 요 행동 자체, 요 행동 자체, 그죠? 그 행동 자체가 out of, 빠져나온 것이 바로 anger, 화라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살아있는 영어 속으로 풍덩 빠져보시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실까요?
I made the wrong decision. Out of, out of fear, anger.
내가 만들었죠. 그 잘못된 결정을 out of, 그것들이 나왔는데 출처가 바로 어디입니까? 빠져나온 것이 두려움과 화라고요. 그냥 움직이는 순서대로 내가 만들어서 I made the wrong decision을 그 모든 것들이 out of 빠져나온 것이 출처가 뭡니까? 예, 바로 fear, 두려움과 anger, 화라는 거예요. 한 번 더 들어보실까요?
I made the wrong decision. Out of, out of fear, anger.
너무 좋죠. 자, 그 다음에 또 넘어갑니다. 한번 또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You're not acting out of logic. You're acting out of emotion.
들어왔어요? You are not. 순서대로 갑니다. 당신은 이지 않아요. 행동하는 고 있는 중은. 그죠? Out of. 빠져나왔는데 그 빠져나온 곳이 바로 그 대상이 logic, 논리죠. 그죠? You are. 당신은 이에요. 행동하는 중. Out of. 나왔는데 그 빠져나온 출처가 바로 emotion, 감정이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그냥 쭉 순서대로 가면서 logic과 emotion을 딱 마지막에 임팩트 있게 대비를 했잖아요. 빠져나온, 나왔는데 빠져나온 그 빠져나온 그 출처가 바로 논리냐 감정이냐 그것을 딱 대비시켰잖아요. 그죠? 얼마나 좋습니까? You are not acting out of logic. You are acting out of emotion. 그죠? 예. 또 갑니다. A little girl. 한 작은 소녀가, 그죠? 예, could not 할 수가 없었죠. 말하는 것을 한 단어도 out of 이 모든 일이 out of 나왔는데 출처가 바로 어디 있어요? 빠져나온 것이 shame, 부끄러움이라는 거예요. 창피함이라는 거예요. 또 보십시다.
Just out of out of curiosity, where were you at where were you at lunch?
자, just 어 단지 out of 어 나오는 그 빠져 나왔는데 어, 그죠, 빠져나온 그 출처가 바로 curiosity, 호기심이에요. 그죠? Where 어디에 있었었어요? 당신은, 그죠? At 점으로 접하는 그 시간대는 lunch, 점심 시간이 되겠죠. 예, out of curiosity. 어 이게 이게 나온 출처가 호기심인데, 그죠? 예, 이렇게 돼야 되게 뭔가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행동이 나오고 있잖아요. 질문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나오는 게 먼저고 out of. 그 나온 출처가 출발지가 바로, 그죠? 예, 빠져나온 것이 curiosity, 바로 호기심이라는 거예요.
A flag, 그죠? 국기가 뭡니까? Is raised. 예, 올려지고 있어요. 게양되고 있어요. Out of. 그런 앞에 행동들이 나왔죠. 그죠? 빠져나온 그것이 바로 respect, 존경이라는 거예요. For. 그 존경이 목표로 하는 대상은 바로 the victims, 희생자들이죠. 그죠? 그 희생자들과 밀접한 관련이 되어 있는 것은 바로 the accident, 그 바로 이 사고라는 것이잖아요. 그죠? 앞에서부터 가자고. 알겠어요? 예, 순서대로. 자, 순서대로. A flag, 국기가 뭡니까? is 이다 raised, 올려지고 있어요. 게양되고 있죠. 그 모든 일들이 out of 나왔는데 빠져나온 곳이 바로 그 대상의 respect, 존경이었어요. 이 존경은 어디를 향해야 되잖아요. 어디를 뭔가 목표로 하잖아요. 목표로 하는 대상이 바로 뭔가 하면 the victims, 희생자들이에요. 이 희생자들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은 일어난 일이죠. 바로 the accident, 그 사고였습니다. 예.
And I'm not doing things out of guilt.
이제 요 단어만 알면 되죠. Guilt, 죄책감입니다. I'm not doing, 나는 이지 않아 하고 있는 중은 이러한 일들을 out of, 이러한 것들이 나왔는데 그 빠져나온 것이 바로 guilt, 그 마음이, 그죠? 감정이 바로 guilt, 죄책감이잖아요. 그죠? 예. 또 갑니다.
And I acted out of hate, not love.
뭐랬어요? I acted, 내가 행동했어. 예. 그 행동이, 그죠? 예, out of 나왔는데 그 빠져나온 그 그것이 대상이 hate, 미움이라는, 미움이라는 거죠. 난 아니라고 사랑은, 그죠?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죠? 그 행동이 out of 나왔는데, 그죠? 빠져나온 그 대상이 바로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서 이렇게 여러 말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You're marrying me out of pity.
아우, 정말 이런 불행한 결혼에서 이런 말들 정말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아요? 그죠? 정말 명대사 같아. You are marrying me. 너는 이다 결혼하고 있는 중 나를, 나와, 그죠? Out of 그 일들이 나왔는데 빠져나온 그 출처가 바로 뭡니까? Pity, 연민이라는 거죠. 사랑이 아니라는 게 불행의 시작입니다. 예. 자, 그럼 우리 이제 대망의 오늘 영상의 마지막 미션입니다. 오늘의 영작일기 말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이런 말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집에 오는 길에 새끼 고양이를 발견했는데 불쌍한 마음에 키우기로 결정했다. 미치고 환장이다. 말이 너무 길어. 이런 말 하고 싶은데 맨날 짧은 말만 하잖아요. 그죠? 어떻게 할 거냐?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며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면 돼요. 그죠? 자, 그런데 먼저 준비 운동하고 들어갑시다. 집에 오는 길에 우리 옛날에 했던 거 영상이 있었는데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그죠? 예, 예, I'm. 내가 지금 있는데 면으로 접한 게 내 길이야. 그죠? I'm on my way. 전치사 오늘 한번 활용해 봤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나아가서 to 도착하는 곳이 바로 뭔가 하면 집이에요. Home. 근데 이 home이란 말이 to를 생략하고도 집은 항상 돌아오는 곳이니까 to를 생략하고도 이 home 자체가 집으로 쓰여요. 그래서 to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래서 뒤에 home을 붙여볼까요? I'm on my way home.
나는 이다, 있다. 그죠? 면으로 접하고 있는 게 내 길이야. 그리고 집으로. 그러니까 집으로 가는 중이야가 이렇게 말이 되겠네요. I'm on my way home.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원어민 이렇게 씁니다. I'm on my way home. 그죠? 예. I'm just on my way ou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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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막 나가려고 하는 중이야. 나 지금 막 나가는 중이야. 그죠? 이렇게 말할 때.
I'm just on my way out.
이렇게 또 응용이 가능하겠죠. home 대신에 out만 딱 적어주면 말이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준비 작업 끝났어요. 자, 들어가 볼까요? 예. 뭐부터 하면 돼요? 자, 먼저 순서 들어갑시다. I found. 내가 발견했어요. 한 마리, 그죠? A kitten, 새끼 고양이를 on, 면으로 접하고 있는 게 내 길인데 집으로 가고 있었죠. 그리고 뭡니까? 예. 말이 이제 순서대로 만들어지면 되겠죠. 주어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대로. 내가 발견을 했죠. I found. 그죠? 그 대상이 a kitten이고 이 모든 일이 벌어진 게 면으로 접하고 있는 게 내 길이었는데 내 길은 집으로 가고 있었죠. 그리고 뭡니까? 야, 그 다음 우리 또 배운 거 활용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였어요, 바로? 예. 그리고 결정했죠. Decided. 그죠? 나아가서 키우기로 그 고양이를, 그죠? 그 모든 일이 out of, 나왔죠? 그죠? 예, 빠져나온 그 감정이 바로 pity, 연민이었죠. 이렇게 해서 이 어려운 말들이 다 마무리가 되겠네요. 그죠? 어때요, 여러분? 순서대로 가면 됩니다. 그림에서 보세요. 그죠? I found, 내가 발견했어요. 뭐를? A kitten, 한 마리 새끼 고양이를, 그죠? On, 면으로 접하고 있는 게 뭔가 내 길이었는데 그 길이 집으로 오고 있었죠. To 나가서 도착하는 게 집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죠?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Decided, 결정을 했죠. 그죠? 나아가서 키우기로. 뭐를요? 그 고양이를. 그죠? 그 모든 일이 out of, out of, 그죠? 나아가서 키우기로 했죠. 그 고양이를. 이 모든 일이 뭡니까? Out of. 나왔는데 그 빠져나온 그 감정이 pity, 연민이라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단순한 out of를 바로 잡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이 단순하게 생각한 전치사 out of가 기존에 공부했던 방법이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하고 바로 잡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긴 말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까지 우리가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한 번 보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처음부터 다시 반복해서 보시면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애로우잉글리시 우리가 가지고